언니 맛있는데. 여봐, 여봐. 이거 하나 먹자.
엄마 이거 뜨거워. 양파. 야, 이거, 이거 뜨거워.
예, 예.
만지지 마.
이거 또 이거.
아, 뜨거워.
맛있다.
맛있어?
예.
많이 먹어.
야, 많이 줘야 돼, 먹구나. 내, 내 아들 이런 거 다시 누워 살아, 그렇지?
응.
애랑이나.
너 한 번에 막 왕창 굽고 이제 더 이상 없지?
어.
어, 그리고 와서 먹자 같이.
이번 판까지만 구우면 되잖아.
응.
더 못 먹잖아.
아, 다 먹어야지.
아니, 아, 뭐야. 먹을까, 하나? 하지 말고. 하지 말고 주세요. 아,
엄마 맛있어?
예.
짜장면이 맛있어? 이게 맛있어?
이게,
이게 맛있어?
예, 예. 하지 마, 하지 말고 주세요.
하지 말고.
아, 나 하나 줘봐.
고기랑 먹어. 이렇게 해가지고.
여기 뼈 있는 거 있는데 뼈 있는 거 내가 먹어야지. 엄마 먹지 마. 뼈 있는 거 내가 먹을게.
어, 에이, 너무 큰데?
엄마 거?
내 거.
네가, 네가 먹어.
네가 먹어. <laughs>
응, 안 커.
어?
알았어.
너무 커?
너무 커.
너무 커. 아유.
도전?
도전! 그걸 또 벌려. <laughs> 엄마 못 씹어.
어, 이거 엄마 얼굴, 얼굴만 해. 이게 봐봐.
이리 와. 이리 와.
<laughs> 내가 먹게.
음, 너무 큰 거 아니야? 음. 들어가네.
누가 나 이쁘다. 영호에 먹는 난 제일 좋아해.
음.
술 많이 먹지 마.
걔는 먹으라 해도 못 먹어.
뭘?
엄마 닮, 얼마, 엄마 닮아가지고
술.
응.
간이 해독을 못해요.
주량이 약해.
나, 나 술 잘 먹었나.
얼마나 마시는데?
소주 한, 한 병 반.
<gasps> 소주 한 병 반이면 잘 먹는 건데. <laughs>
그래.
진짜야?
응, 한 병 반.
음.
진짜?
아침에 두 병.
음.
와, 잘 먹었었네?
잘 먹었었구나, 엄마.
응.
할머니 닮았네. 우리가 아빠 닮았구만.
음, 그럼 술, 술 두 병 정도 마시면 어떻게 변해?
무섭다고 다 도망간다.
음, 헐크로 변하는구만.
예.
오메가, 야. 응. 천천히 물 다 먹어.
엄마 좀 쉬었다 먹어? 영양제 먹었으니까.
예. 나는 뭐.
아, 좀 쉬었다 먹어.
아.
응, 응.
물 다 드셔.
응.
응? 응, 응, 응. 안 돼, 안 돼. 응. 좀 쉬었다 먹자, 엄마.
예.
응, 좀 쉬었다 먹자.
예.
물 더 먹어.
아이고, 이거 큰 건 너 먹어라.
난 큰 게 좋아.
엄마?
응.
이건 뼈 있는 건 내가 먹을게. 어, 이거 뼈.
저, 저, 응?
엄마 입이 작아서 안 돼. 입이 작아서 큰 거 안 돼.
내 배도, 아유, 내, 내 배도 작아. 아유, 나 말하겠네. 아유. 이 배로 달고 다니냐?
그것도 입이라고 달고 다니니?
와, 엄청 크다.
음, 저게 들어가? 야,
아,
응?
엄마 안 돼.
아?
안 줘봐.
한번 줘보래. 안 돼.
탈락. 너무 작어.
엄마 왜 이렇게 작아?
뭐가?
입이.
내 입이 크다. 내 입.
나 엄마 입 진짜 큰 줄 알았는데.
아무튼 해서.
진짜 작아. 탈락.
밀어넣어야지.
밀어주래.
밀어넣어야지.
안 돼. 큰일 나.
한, 한 번만 해봐.
응.
한번 해봐. 이거 너무 큰데.
안 돼. 엄마 살고요.
넘어가.
큰일 나. 내가 먹을게.
야.
엄마 작게 싸서 먹어.
응.
엄마는 좀 전에 그거 넣었으면은 이게 씹히는 게 안 됐을걸? 이렇게 됐을 거야.
응.
되냐? 영훈아, 내 아들이냐?
응. 엄마 아들.
내, 내가 잘생기냐, 못생기냐?
잘생겼어.
어, 누나 잘생기지, 내가 잘생기냐?
엄마가 잘생겼지.
야, 빛난다.
맛있다, 그치, 엄마?
응.
응? 삼겹살 최고. 최고.
어, 최고. 안 먹자.
아, 이거 먹어.
아, 입맛에.
천천히 먹어, 엄마. 나, 나, 나 입 넣어주게?
응?
이야. 이야.
음, 맛있다. 엄마가 주니까 맛있다.
진짜 맛있대.
내, 내 아들이야.
응. 역시 아들한테는 엄마밖에 없네.
음, 맛있다. 음.
계속 준다, 이제.
음, 진짜 맛있다.
아우, 진짜 잘 먹네.
나, 나 하나 먹어.
와.
응.
음, 엄마 하나 먹어.
나 하나.
음. 아.
하나 먹어.
음, 너무 맛있다.
안 먹어. 안 더 먹어. 아,
음, 최고다.
나 먹어. 나 먹어야 진짜.
엄마 먹게?
야. 아.
음.
이제 줄게.
<laughs> 엄청 큰 거 줘.
그만 줘. 그만 줘.
자, 짠.
아, 짠.
위하여. 뭐? 잠깐만 다시. 위하여. 뭐, 뭘 위하여?
사랑을 해.
사랑을 위하여. 야, 역시 소녀 감성.
멋있다. 멋있어.
어, 어.
사랑을 위하여, 건강을 위하여나 뭐 돈을 위하여 뭐 이런 게 아니고.
아,
사랑, 사랑.
멋있어.
우와, <laughs> 멋있어.
사랑.
받았어.
아, 먹게.
엄마 먹는다고?
어.
아유, 맛있다.
응,
이거?
아,
두부? 도라지도 먹어. 두부랑 이거 도라지랑 먹으면 딱.
도라지. 도라지도 맛있지?
응.
왜 날 보면 자꾸 이러는데 아빠 생각이 나?
닮았어.
닮아서?
어리 두 살 닮았냐고, 임당 두 살이.
성격은?
성격도 많이 닮았어.
많이 닮았어?
내 아버지. 나 닮으면 못 써. 지랄거든, 내가. 어디 봐, 더.
잊어버려서 으하면서 <laughs> 잊어버렸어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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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잊어, 뭐 얘기하다가.
고기, 고기.
<laughs> 얘기하다가 고기야?
응.
또 잊어먹었어?
또 잊어버려서 그윽 하면서 하던 얘기 잊어버린 거야. 그러고 딱 고기가 보였거든.
무슨 얘기 했, 했지?
고기 삼겹살.
아, 삼겹살. 삼겹살. 자, 삼겹살 갑니다.
아이고,
자, 음, 삼겹살 갑니다.
우리 엄마의 매력이지. 자꾸 잊어버리는 거.
아, 맛있다.
음.
잘 잡았네, 고기.